너무너무 몰두해서 열심히 막 했던 것 같아요. 몸을 안 사리고 막 했죠.
근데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더 잘하고 싶잖아요. 그래서.
하나만 잘해선 안 되는 시대, 남다른 열정과 도전 정신을 지닌 베테랑 아나운서 출신 스타 임성민, 윤지영 씨의 이야기입니다. 베테랑 아나운서 출신 스타의 대표 주자죠. 공영방송사 간판 아나운서로 활동하던 시절에도 배우가 된 후에도 남다른 매력으로 눈길을 끈 임성민 씨. 그 독보적인 재능은 타고났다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.
저는 어릴 적부터 그냥 무대에 서는 걸 좋아했어요. 그래서 오락 시간이 되면 그냥 제가 나와서 노래를 불러야 되고, 제가 그냥 이렇게 유행하는 춤을 춰야 되고, 그냥 무대에 서는 게 저는 되게 자연스러웠고요. 그리고 무대에 올라와 있으면 더 살아있는 느낌이 들고 이게 더 편해요.
타고난 무대 체질로 아나운서가 되기 전 공채 탤런트 시험에도 합격. 동기인 이병헌, 손현주, 김정난 씨와 눈부신 미래를 꿈꿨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죠.
저희 집에서는 그래도 이렇게 좀 시집 잘 보내고 현모양처로 이렇게 잘하는 거를 부모님께서 바라셔가지고 뭔가 TV에 나오는데 좀 남들이 보기에 지적이고 고상해 보이는 그런 걸 하면 집에서 허락해 주지 않을까? 그래서 아나운서 시험을 보게 된 거죠. 근데 너무 이렇게 텔레비전 무대 이런 데 서고 싶었어요. 그냥 이렇게 평범한 직업을 갖고 싶지는 않았고 평범하게 그냥 시집 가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하지만 뒤늦게 이루어진 꿈, 방송사 퇴사 후 배우와 방송인으로 활약한 데 이어 국제 결혼에도 골인, 일과 사랑을 다 잡은 완벽한 인생입니다.
이상하게도 지고지순하게 둘이서 이렇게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고, 저희 집 보수적이기 때문에 외국 사람하고 결혼한다 그러면 아주 난리가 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게 안 될 게 뻔한데 이상하게 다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의 첫 번째 성공은 아나운서로 성공한 거로 생각하고요. 여러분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았고, 두 번째 성공은 결혼에 성공한 거예요.
이미 많은 걸 이뤘음에도 여전히 무한 도전 중, 과연 임성민 씨가 꿈꾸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?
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면 좋고, 또 거기에서 저도 좀 기운을 받고 또 저도 그걸로 기뻐하면 좋고, 그렇게 좀 뭔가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.
그런가 하면 지난날 뉴스 진행자로 차분한 카리스마를 발산했던 윤지영 씨.
최근엔 건강정보 프로그램 MC로 활약하며 한층 더 친근한 모습으로 대중과 함께하고 있는데요.
요즘에는 아프기 전에 자신의 그 건강을 좀 최우선으로 챙기는 게 트렌드가 된 것 같고, 그래서 예방의학 차원에서 좀 프로그램도 많이 가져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많이 배우기도 하고요. 또 같이 임성훈 선생님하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마음도 편하고 <laughs> 여러 가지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.
화려한 과거를 지녔음에도 늘 배우고 도전하는 자세.
인연이라 했는데 정만 두고 간다니, 어차피 떠난다면 나를 울리지 말아요.
가수로도 활동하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그녀입니다.
2019년도쯤으로 기억을 하는데, 그때는 방송에 대한 좀 기대라는 건 진짜 조금씩, 말은 안 그렇지만 아, 내가 방송을 이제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라고 마음을 좀 내려놓을 때기도 했거든요. 제가 이제 콘서트의 MC로서 이제 좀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같이 일을 하기로 했는데, 그걸 계기로 제가 굉장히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. 제가 노래를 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처음에는 그걸 귀 밖으로 듣지도 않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는 그게 계기가 돼서 뭐 나름은 이제 오래 보채는 사람이 네, 이겼죠 뭐. <laughs>
남다른 열정을 지닌 만큼 힘겹게 얻은 기회를 그냥 놓칠 리 없죠. 2023년엔 신호등 사랑이라는 노래로 트로트에도 도전했는데요.
너와 나의 사랑의 교통질서 색깔로 표현하자면 너는 초록색, 나는 빨간색, 우리 사랑 위험한 사랑.
소속사 식구이기도 한 특별한 멘토들 덕에 더욱 신바람 나는 가수 활동이라네요.
제가 사실은 그 남진 선생님도 그렇고 설운도 선생님도 그렇고 또 우리 조정민 씨도 그렇고 또 요즘에는 그 하루 씨도 그렇고 노래들을 정말 잘하는 분들만 회사에 이렇게 좀 선별하는 <laughs> 저희 대표님만의 안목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들의 첫 행보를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것도 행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꾸 보다 보니까 약간 음악적으로도 조금 눈이 트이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배우는 부분도 많은 것 같아요. 네.
좋은 기운까지 받으며 힘차게 나아가는 인생. 그래서 더없이 기대되는 윤지영 씨의 미래.
뭐 혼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호흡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옆에 사람의 호흡을 좀 느끼면서 같이 갈 수 있는 것, 노래도 그런 것 같아요. 뭐 관객과의 호흡이니까 그런 분들을 좀 배려하면서 좀 오래도록 여러분 곁에 진짜로 좀 스며들 수 있는 방송인이 되고 싶습니다.
새해에도 계속될 그녀들의 활약, 빛나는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.